자, 이번 시간부터 이제 인라인 블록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인라인 블록이라는 말 자체는 처음 들어보시지만, 이제 블록이라는 이제 개념이나 이제 블록이 의미하는 것들, 기본적인 어떤 블록의 사용, 이 블록에 대해서는 우리가 앞에서 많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 블록 자체의 어떤 단어, 저거에 대한 거는 그렇게 이제 생소하거나 그런 건 없죠. 근데 이제 앞에 이제 인라인이 좀 붙은 것 뿐인데, 여기 이제 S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. 이게 블록들이라는 뜻이죠. 복수. 그래서 밑에 잠깐 보시면은 이 노션 내에 인라인 블록들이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기초, 기본적인 어떤 개념, 그리고 어떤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, 이제 이런 것들 좀 우리가 알 필요가 있겠죠. 이 노션을 사용하는 그 과정에서 다 이제 좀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개념하고 사용법을 잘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블록은 블록인데 앞에 이제 인라인이 붙었죠. 그 인라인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그리고 뭔가 이제 그 안쪽에다가, 또 이제 추가적인 어떤 블록들을 이제 그 삽입을 해서 뭔가 이제 작업을 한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대표적인 인라인 블록들이 되는 건데, 우리 어떤 이제 블록을 하나 만들어서 블록에 대한 이제 개념이나 혹시라도 이 강의를 이제 바로 이렇게 목차보고 앞에 과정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 블록에 대한 개념이 혹시라도 지금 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, 이 블록에 대한 개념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과정을 좀 다시 앞에 부분부터 좀 보시면서 오셔야 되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앞에서 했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블록 안에다가 우리 이제 블록을 하나 만들어서 어떤 이제 글 같은 작업, 글을 작성할 때, 그 작성하는 과정에서 그 안에다가 또 다른 어떤 그 블록을 삽입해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이런 어떤 블록들을 삽입해서 우리가 어떤 다른 추가적인 작업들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노션에서 이제 사용하는 인라인 블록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 어떤 노션 내에서 예를 들면 어떤 글을, 이런 어떤 텍스트, 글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어떤 인라인 블록들을 추가적으로 그 글 작업하는 과정에서, 그러니까 블록 안에 또 이런 블록들을 삽입해서 어떤, 그러니까 이런 블록들이 하는 어떤 일들이 있겠죠. 그런 것들은 좀 이제 배우면 되는 거고, 개념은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. 이제 블록은 블록인데 그 블록 안쪽에 들어가는 어떤 블록들이다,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 어떤 블록을 작성해서 어떤 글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어떤 인라인 블록들을 쏙 쏙 집어넣는 거죠. 이런 어떤 블록을 여기서 이제 어떤 글 작업을 쭉 해 나가겠죠.
네, 이렇게 어떤 글 작업을 쭉 이제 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런 것들을 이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쏙, 이렇게 쏙 이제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서, 네. 근데 뭐 이제 요걸 집어넣으면 이제 이거에 해당하는 작업을 이 부분에서 이제 어떤 추가할 수 있다는 거죠. 삽입할 수 있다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제 mention a page, 요 이제 page mention인데 뭐 요걸 여기다 쏙 집어넣으면, 네, 이 부분에서 이거 뭐 이제 이거와 관련된 이게 뭐 하는 건지는 배우면 되는 거고, 지금은 이런 어떤 inline block들을 글 작업을 쭉 해 나가는데 이런 그 어떤 그 삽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추가적인 작업을 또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추가적인 작업들이 뭐냐면 바로 이제 이런 내용들이에요. 우리 노션 글 작업하는 과정에서 특정 멤버에게 어떤 전달할 내용이 있을 때, 예, 사용을 하면은 그 멤버가 받아보게 된다는 거예요. 네. 그 어떤 그 해당 글 작업하는 그 내용을 이 멤버에게는 꼭 내가 어떤 알림창 같은 걸 통해서 볼 수 있게끔 해줘야겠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떤 이 글 또는 내용은 특정 멤버가 꼭 받아보도록 해야겠다 라고 이제 생각이 드시면 그때 사용하면 좋다 이거예요. 뭐를? 이런 어떤 inline block들을. 그래서 이 inline block의 어떤 설명도 보시면은 영어로 된 설명 보면은 요즘에 이게 버전이 업데이트 돼서 여기 이제 he와 she 이렇게 돼 있었는데 they로 바뀐 것 같아요. 또 they에서 또 이렇게 바뀐 것도 있고 이게 버전에 따라서 좀 틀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고 근데 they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. 그게 어찌됐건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어찌됐건 뭐예요. 이런 어떤 inline block을 사용해서 그 어떤 특정 내용을 또는 특정 페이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전달해서 그 멤버가 꼭 받아볼 수 있게끔 그런 어떤 작업을 inline block을 사용해서 이제 하게 되면 이제 그 뭐 그 남자가 될 수도 있고 여자가 될 수도 있겠죠. 받아보게 되는 사람이 그 특정 멤버가 예, 받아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. 그런 알림을. 네, 그래서 이런 어떤 자동 알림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스르륵 하고 나타나요. 또는 뭐 이렇게 그 알림창이 push가 돼서 그 사용자 특정 멤버가 그런 어떤 그 PC에서 그런 어떤 알림 기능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그 알림이 왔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그 세 가지 이제 주요 그 inline block들 중에서 첫 번째, 우리 이제 앞에서 이제 세 개 봤잖아요. 여기 이제 노션의 이제 inline block들이 여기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, 참고적으로 이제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. 요거 두 개는 좀 비슷하죠, 이름이? 네, 이게 비슷하다는 거는, 네, 요거 두 개는 좀 비슷한 부분이 있죠. 네, 그래서 이제 메뉴 이름도 비슷한데 어떤 그 기능도 비슷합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요거 두 개는 이렇게 이제 묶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또 맨 마지막은 또 그때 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mention a person은 자, 우선 이 단어 자체를 좀 알 필요가 있어요. 네, mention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지 뭐 아는 사람은 뭐 다 알고 혹시라도 잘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있을 수 있으니까, 네, 요게 이제 단어가 그 명사의 의미도 있고 이제 동사의 의미도 있죠. 네. 그래서 뭔가 이제 그 말하다, 언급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. 네, mention 하면은. 그래서 뭐 이제 언급이라는 이런 어떤 그냥 명사의 의미도 있죠. 네, 그래서 어떤 그 특정 멤버에게 내가 그 언급을 하겠다는 거예요. 내가 지금 어떤 이 글 작업하는 과정에서 어떤 이 내용을 내가 어떤 특정 멤버, 이게 person이 멤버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mention은 뭐 멤버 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찌되건 이제 person으로 돼 있는데 특정 멤버에게 내가 이 내용, 이 지금 작성하는 이 글, 어떤 그 특정 내용을 꼭 알려주고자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언급한다는 거예요. 이 멤버에게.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는 거죠. 그래서 기본적인 이제 사용은 이제 자세한 것도 이제 실습할 때 또 자세히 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실습을 보시면서 더 잘 이해가 되실 거고, 그 전에 이제 기본적인 이런 부분들을 좀 PT에서 좀 설명을 듣고 실습으로 넘어가자는 거예요. 예, 그래야 좀 실습할 때 말랑말랑해져서 뭔가 좀 알고 뭔가 좀 이런 어떤 기본적인 사용법을 알고 그 실습도 들어가야지, 바로 실습 들어가서 하려고 하면은 네, 이게 말랑말랑해지지가 않아요. 네, 그래서 좀 말랑말랑하게 좀 이제 되어지기 위해서 이런 내용을 좀 공부를 하는 거예요. 이제 기본적인 사용법은 우리 어떤 여기 이제 글 작업을 이렇게 쭉 이제 해 나가다가 이제 슬래시, 요 이제 슬래시 명령을 사용해서 슬래시 해주고 자, men만 치면 되죠. 네, 그러면 이렇게 이제 나와요. 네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첫 번째 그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 근데 이거 선택을 딱 하면은 여기 이제 men이 이렇게 이제 그 슬래시하고 이렇게 m 뭐 e n 이렇게 쓰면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리고 하나 딱 선택을 하잖아요. 그럼 요게 요렇게 바뀌어요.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골뱅이로 바뀝니다.
네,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어요. 네, 그래서 아싸리 처음부터 이렇게 쓰지 않고, 사용을 이렇게 하지 않고, 음? 이렇게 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사용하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슬래시하고, 자, men에서 요거 이제 선택을 하면 이렇게 이제 바뀌기 때문에 애시당초 바로 at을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거예요. 오케이? 네. 요거 이제 또 실습할 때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자, 이 그 mention person은 그 특정 회원에게 내가 지금 이 블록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, 블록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여기 이제 어떤 글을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 나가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다가 뭐예요? 여기서 뭐 방금처럼 뭐 이제 바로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슬래시해서 이제 mention person 선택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이 부분에서 어떤 inline block을 삽입해서 어떤 사용하는 건데 이 블록 전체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이 한 개 블록, 이 블록 전체를, 요 블록 전체를 링크로 그 특정 그 멤버에게 언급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알려주는 거죠. 응? Mention. Mention이라는 게 뭔가 말하다, 언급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. 그러니까 특정 멤버에게 내가 이 블록에서 지금 작성하는 내용을 내가 너한테 알려줄게. 내가 너한테 말해줄게. 언급해줄게. 이런 의미. 오케이? 네. 그래서 별로 어려운 개념이 없죠. 네. 그래서 이게 이제 뭐 굉장히 어떤 꼭 그 회원에게 특정 멤버에게 알려줘야겠다. 그런 싶은 내용이면 이런 기능을 사용해서 그 특정 멤버를 이제 요거 딱 그 하면은 요걸 선택하면요. 자, 이 메뉴를 딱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그 choice 할 수 있는 그 멤버 리스트가 쭉 나와요. 네, 그러면은 거기에서 해당 내가 이제 언급해주고자 하는 멤버를 딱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네, 그러면 이 블록이 전체가 링크로 사용되는 거예요. 오케이? 이 블록 전체가 아예 링크로 그 특정 멤버에게 전달이 되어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그 특정 멤버가 뭔가 그 이제 뭐 PC를 사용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그 이제 PC 보면은 PC가 이제 이렇게 이제 모니터 있고, 응? 모니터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? 뭐 이제 키보드 놓고 이제 작업을 할 텐데 모니터 여기 하단에, 모니터 여기 하단 부분에, 아, 이거를 참, 모니터 이제 여기 하단 부분에 이제 그 뭐 제 PC 같은 경우에는 어떤 알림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쓱 나타나요.
네, 이제 이쪽에서 갑자기 이렇게 쓱 이렇게 애니메이션 된 것이 이렇게 쓱 나타나요. 네, 그래서 뭔가 이제 알림이 누군가가 나에게 이런 식으로 어떤 멘션을 사용해서 어떤 알림을 나한테 보냈을 때는 이렇게 쓱 나타난다는 거죠. 네, 그래서 이제 클릭해서 이제 보면은 이 블록 전체가 링크로 이제 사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알림을 내가 이제 알림을 이제 자동으로 그렇게 이제 알 수 있게 되고 또 이제 클릭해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네, 누가 나한테 이런 어떤 기능을 사용해서 뭔가 알림을 통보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해당 그 멘션을 이제 확인하는 것은, 네, 보신 것처럼 그 노션 그 이제 사이드바 왼쪽 메뉴죠. 왼쪽 메뉴 보시면은 이제 All Updates, 네, 이 부분에서 이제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특정 멤버에게 어떤 멘션을 보냈는지 그런 것들 이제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또한 자동 알림창이 이제 PC에서 뜬다. 이 말은 조금 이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당 멘션은, 아니, 그러니까 멘션은 그 이제 특정 멤버의 PC에서 이런 어떤 자동 알림창이 자동으로 뜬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이제 보낸 그 특정 멤버에게 보낸 멘션이 있잖아요. 그렇게 이제 그것이 이제 해당 그 멤버가 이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요 자동 알림창이 자동으로 뜬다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은 보통 이제 PC가 보시면은 약간씩 이제 PC에 따라 틀릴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이제 모니터가 있잖아요. 이렇게 이제 모니터가 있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우측 그 하단 부분에 이제 알림창이 이렇게 나타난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다시 여기서 이렇게 쓱 스르륵 나타났다가 스르륵 이제 없어지는 거죠. 네, 그래서 이제 어떤 알림이 왔다는 거를 이렇게 이제 그 노션에 이제 그 로그인을 하는 순간 저는 이제 알림창이 나타나요. 네, 그래서 자동으로 자동 알림창이 자동으로 이제 떠서 이렇게 나타나 보입니다. 네, 그래서 그렇습니다. 이제 이런 부분들 잘 체크를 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그 해당 그 특정 멤버에게 이렇게 이 블록, 이게 이제 하나의 전체 블록이 되는 거잖아요.
요 전체 블럭이 하나의 어떤 전체 링크처럼 그 사용이 되어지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해당 특정 멤버에게 이 부분의 어떤 내용이 요 특정 멤버에게만 그 내용이 이제 전달이 되어져서 이렇게 이제 날아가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 특정 멤버가 어떤 이제 PC에서 이제 노션에서 이제 뭐 이제 이렇게 뭐 또는 뭐 모바일을 사용하든지 로그인을 하는 순간 요 그 내가 보낸 이 멘션이 해당 그 특정 멤버에게 전달이 돼서 이제 알림이 그 이렇게 날아간다는 거예요. 이해되죠? 네. 그래서 자, 이런 부분 좀 잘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이제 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그러면 실습을 통해서 자, 이런 것들을 한번 좀 해 보셔야 돼요. 해 보셔야지 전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이제 그런 것들 좀 더 잘 이해할 수가 있으니까요. 자, 실습을 통해서 좀 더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